제가 전체적으로 산 물건들이고요. 대략 15에서 20만 원 정도 돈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씩 언박싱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가 다카마쓰가 우동 마을이라서 우동이 상품입니다. 많이 사왔어요. 반생면으로 되어 있는, 저는 공항에서 샀습니다. 마트에서도 일반적으로 많이 팔고, 근데 종류가 많은 거는 공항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사왔고, 여기가 야동이 다카마쓰 캐릭터라고 해야 되나? 야동이랑 우동이랑 약간 그런 발음이 비슷해서 이렇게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야동 캐릭터로 나온 기념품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귀여워서 선물용으로 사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핑크색 생고요. 흰 색깔도 이렇게 혼합되어 있어요. 지금 앞에서 보여드린 이거랑 요거는 2인분 정도거든요. 가족 단위로 선물을 드리고 싶으면 꽤 큰 것도 팔아요. 4, 5인분 정도 해서 가족 단위로 드리려면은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립톤 이제 홍차인데요. 한국에도 립톤 당연히 있고 하지만 삼각팩으로 된 거는 없어요. 이게 되게 맛있다고 합니다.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립톤을 많이들 사시는 것 같아요. 많이 아시는 라면이라고 생각되는 컵누들에서 나온 seafood 맛입니다. 소 있고 중 있고 대 이렇게 크기가 세 가지 있어요. 그래서 용도별로 사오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총 14개 정도 샀습니다. 이게 특이한 게 안에 보통 우리나라 라면 같은 경우 MSG 따로 팩이 들어있잖아요. 그 자체로 이미 건더기가 들어있어서 물을 넣는 순간 새우가 통통해지면서 해물 맛이 나는 게 주로 잘 먹습니다. 그래서 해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무조건 좋아하실 거예요. 이거는 차한 볶음밥인데요. 일반 볶음밥은 아니고 중국식 볶음밥 있잖아요. 그거보다 조금 짭짤한데 맛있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뭐 해먹을 거 없을 때 저는 이거를 그냥 밥에다가 뿌려가지고 후라이팬에 볶아서 먹어요. 그래서 이거는 간편하게 하려고 저는 이 두 가지 맛을 샀습니다. 후리카케인데요. 후라이팬에 볶아 먹는 건 아니고 밥이랑 그냥 비벼 먹는, 저는 연어 맛 이제 짭짤한 걸 좋아해서 이걸 사왔습니다. 다음은 오니기리입니다. 삼각김밥도 한국 편의점에 많이들 팔고 종류도 다양해져서 한국이 맛있을 거예요. 한국에는 별로 없는 맛, 일본의 삼각김밥을 많이 좋아라 해서 당일이나 하루 전날에 사오는 편입니다. 이 삼각김밥은 기내에도 태울 수 있어서 손가방 하나 마련하셔서 담아오는 편입니다. 안 그러면은 위탁 수화물은 터질 거거든요. 저는 어젯밤에 이렇게 마트 가면은 프로 할인품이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저렴하게 많이 득템 해오는 편입니다. 이렇게 명란맛도 사오고 연어알인가요? 꾸라도 사오고 사케, 연어맛 랩으로 된 애들 모양이 망가지더라고요. 이런 점은 좀 감안하셔서 맛만 본다는 생각으로 가져오. 베니 사케 맛을 마트에서도 사고 세븐일레븐에서 사왔습니다. 저는 세븐일레븐 음식이 더 맞아서 세븐일레븐에 사오는 편입니다. 안니도라는 우유맛 젤리라고 이것도 세븐일레븐에서 유명한 점인데 우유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드시는 거 디저트로 딱 좋아요. 그리고 안닌도후 중에서도 귤 들어있는 게 있어요. 저는 이 맛을 추천드리거든요. 요거는 이게 오리지널 맛이라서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오히려 미칸이랑 먹으면 새콤달콤한 맛이 나서 요거를 많이 먹는 편입니다. 저는 일본 가면 항상 이걸 먹거든요. 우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그 유명한 야키뿌링입니다. 야키뿌링 아시죠? 보시면 위에가 좀 구워져 있는 거 안에는 시럽이 들어가 있고 야키뿌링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드셔보시고 이것도 그 유명한 코히 젤리입니다. 커피 젤리고요. 이 메이커가 넘버원이에요. 그래서 이 젤리 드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다른 거는 조금 연한 맛이거나 아니면은 까만색 부분만 팔고 위에 시럽을 뿌리는 것도 있어요. 커피를 좀 진하게 드시는 분들은 그런 게 좋고 간단한 디저트용으로 이거를 그냥 무난하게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저는 미다라시 당고를 사왔는데요. 일반 당고가 이제 이렇게 뿌려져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 찍먹 느낌? 찍먹을 좋아하는 사람들. 그리고 꿀이 무조건적으로 많이 들어있어서 꿀 좋아하시거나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 일반 당고보다는 미다라시 당고라고 이걸 사시는 게 되게 만족도가 높을 거예요. 험난한 길을 걷고 와서 조금 찌부가 돼. 빵가게에서 샀는데 보통은 세븐일레븐의 미다라시 당고 이 꼬챙이 없는 버전으로 팔아요. 그것도 똑같은 맛이거든요. 세븐일레븐에서 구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돌멩이 아니고요. 떡이에요. 안에 앙꼬 들어있는 떡이고요. 연잎에 앙꼬 들어있을 거예요. 진짜 맛 나는 안에 앙꼬 들어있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팥은 좋아하진 않지만 좋아하시는 이제 어머님들이 많을 거예요. 선물용으로 사왔습니다. 대신 유통기한이 짧아서 저는 하루 전날에 사는 편이고 냉동을 넣거나 바로 먹을 수 있도록 빨리 전달해주는 식으로 사오곤 합니다. 그리고 코로로. 코로로도 이제 한국에서 많이 들어와서 아실 텐데 식감이 좋아서 그냥 일본 갔을 겸 싸니 샤인머스켓 맛이랑 한국에선 좀 보기 힘든 맛인 것 같은데 소다 맛을 사왔습니다. 그 유명한 곤약 젤리입니다. 그 플라스틱 병에 들어가 있는 거는 한국인들이 다 휩쓸어 갔는지 없더라고요. 저는 이 팩으로 되어 있는 거 짜서 먹는 걸로 샀습니다. 이렇게 메론 맛이랑 자몽 맛 특이해서 이 맛을 다양한 맛이 있어서 원하시는 맛을 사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가키노타네입니다. 제일 사랑하는 과자인데요.
가키노타네는 지금 진짜 정말 다양한 맛이 있는데 이 주황색이 기본적인 맛이고 한국에서도 드셔본 과자이기도 할 거예요. 한국인들이 정말로 좋아하는 과자입니다. 약간 매콤하면서도 짭짤한 그러한 과자들을 좋아하신다면 이 과자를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와사비 맛인데요. 와사비 맛은 저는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는데 선물용으로 사왔거든요. 그래서 와사비 맛 좋아하시는 사람들은 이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두 가지 맛으로 사왔습니다. 다카마스에는 가키노타네 우동맛도 있더라고요. 한번 도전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카으깨입니다. 마카으깨도 제가 두 번째로 사랑하는 과자인데요. 이것도 단짠단짠한 맛이고 보통은 마카으깨라는 과자가 이렇게 단품으로 나와요. 대용량으로. 그래서 다양한 맛을 드시고 싶으시다면 크게 돼 있는 걸로 사시는 것, 인기 제품 중에 5가지 맛이라고 합니다. 콘버터 맛, 간장맛, 검정깨 간장맛, 치즈맛, 카레맛. 부셔진 좀 양해 바랍니다. 이렇게 이거 노리맛 맛있어요. 노리 카레맛, 콘버터 맛, 치즈맛, 검정깨 맛. 검정깨 맛을 제일 좋아해서 검정깨 맛 이렇게 두 개 사왔습니다. 이 맛을 왜 제일 좋아하냐면 단짠단짠이 제일 강하거든요. 이 과자는 새우 오센베인데요. 과자는 이제 모노마트에서도 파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무래도 가면은 더 싸니까 캐리어 용량이 되시는 분이라면은 사오시면 될 것 같고요. 굳이 사올 필요는 없습니다. 한국에서도 파니까요. 새우깡이랑은 다른 맛이고 소금이 뿌려져 있는 새우 맛인데 참 맛있습니다. 그냥 일반 정통적인 일본의 오센베, 제가 즐겨 먹는 건 아니고 어른분들 선물용으로 샀습니다.
간장 맛이고요. 엄청 딱딱한 대신에 짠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좋고, 이거랑 녹차랑 먹으면 참 맛있습니다. 또 이런 것들은 이제 맛보기용 같이 생겼는데 검은깨 맛이나 쇼유 맛이나 쇼유 조금 덜한 맛 다양하게 들어있는 것도 팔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어른들이 많이 좋아라 합니다. 이거는 많이 팔렸길래 제가 집어온 건데 검은깨 마요네즈 맛이라고 하네요. 아마 검은깨 그 말 그대로겠죠? 이것도 어른들용으로 사왔습니다.
또 일본의 정통 과자라고 해야 되나요? 되게 오래된 과자인데 1970년도 써있죠. 무난하게 먹기 좋은 과자입니다. 이것도 소금 맛이 나는 과자이고요. 오리지널 센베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스카와 만주라고 얇은 피에 들어있는 만주, 또 팥 좋아하시는 어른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음식입니다. 그렇게 막 달지도 않고 약간 만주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스카와 만주는 아마 맛자 맛이랑 일반 갈색 느낌이랑 흰색 떡같이 생긴 게 있는데 저는 맛자 맛이 없어서 이 두 가지를 사왔습니다. 그래서 어른들 선물도 저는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다음은 소스류인데요. 저는 유즈 폰즈 유명하죠. 한국에도 이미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싸니까요. 싸고 캐리어에 공간에 여유가 있으시다면 소스를 사오시는 거 추천드리는데요. 이 스키야키 소스를 사왔고 이것만 뿌려서 고기랑 야채랑 볶아서 먹으면 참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플라스틱으로 샀어요. 얘는 유즈 소스인데 유즈 소스는 보통 샤브샤브 할 때 먹잖아요. 유즈가 이제 유자거든요. 두 가지 사왔습니다.
그리고 좀 특이하게 저는 다꾸앙을 사왔는데 한국 단무지도 맛있긴 한데 다꾸앙이 좀 이런 식으로 안에 뭐가 이렇게 들어있는 걸 팔아요. 가츠오부시에 있는 그 가츠오인데 무조건 짜지는 않고 달달하면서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이거는 우메 맛이에요. 매실 맛과 가츠오 맛이 같이, 이게 일본 다꾸앙이 특이하게 매실 맛이나 이런 가츠오 맛들을 좀 다양하게 넣는 게 한국에는 안 파니까 가져온 건데 안주용으로도 밥 없이도 짭짤하게 먹거든요. 다꾸앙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드셔도, 대신에 이거 특징은 엄청 얇게 썰어서 드셔야 돼요. 일반 중국집 사이즈로 먹어서 드시면은 맛이 없고 최대한 얇게 썰어서 먹으면은 참 맛있습니다.
그리고 좀 생뚱맞게 일본을 가면 랩을 사옵니다. 한국도 랩 있는데 뭐 굳이 거기서 사오냐 할 수 있지만 일본 랩이 좀 더 빳빳하고 잘 뜯어지더라고요. 일본도 한국이랑 마찬가지로 길이가 다양하게 있고 저는 그냥 가장 싼 거 사오거든요. 뭐 어떤 종류를 사든 랩이 빳빳하기 때문에 잘 끊어지기도 하고 그릇에 착 붙는 느낌이랄까요? 그것도 좋아서 일본 랩을 자주 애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일본이 손수건 문화가 많이 잡혀져 있잖아요. 그래서 손수건들을 이런 다이소에서도 가볍게 살 수 있거든요. 다이소에 가면은 손수건 종류가 진짜 많은데 거기서 마음에 드는 디자인도 사기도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개를 이제 선물용으로 사고 이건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닦으려고 샀거든요. 다 100엔이에요. 채 전으로 100엔이요. 그래서 이 정도 재질이면 정말 괜찮거든요. 이런 거 사기, 손수건 한국에서는 하나 사도 좀 비싸고 종류 많이 없으니까 간편하게 사실 분들은
다이소 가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조카가 있어서 애기 옷을 사왔는데 지유랑 유니클로에서 사왔습니다. 이거는 지유 상품이고 유니클로에서 3개 정도 이제 득템을 하고 왔는데요. 아시다시피 유니클로랑 지유는 같은 회사예요. 그 대신 지유는 조금 더 저렴한 상품이 많은 편이고 유니클로는 조금 가격은 있지만 그래도 싼 편이죠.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한국보다 세일 상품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상점보다는 마트 안에 들어가 있는 지유나 유니클로들이 할인되는 상품의 개수가 좀 더 많은 것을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지유에 갔을 때 이 토끼 바지 샀거든요. 이거는 따로 할인은 안 들어가는데 이 자체적으로 저렴하죠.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사왔습니다. 지유가 저렴하긴 하고 이쁜 옷도 있는데 저렴한 만큼 빨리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쁜 상품이 많이 없어서 저는 이번에 유니클로에서 좀 많이 득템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유니클로가 종류도 많았고 좀 더 알록달록한 옷을 좋아하신다면 유니클로를 가시고 무채색이나 좀 이런 단조로운 색상을 원하신다면 지유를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유니클로 가시면은 또 기본템이었는데 이것도 아마 790엔인가 990엔 했을 거예요. 이 자체로도 싸니까 질도 좋아 보여서 샀거든요. 괜찮아요. 이런 걸로 하나 구입했고 이것도 귀여워서 샀는데 요거는 세일 코너에 있어서 500엔에 샀습니다. 요것도 세일을 해서 사왔는데 반바지에다 에어리즘이고 여름 대비용으로 입으라고 사왔고 간혹 중간중간 들어가면 세일하는 상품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득템해 오시면 좋습니다. 저도 제 옷을 사왔는데 저는 둘 다 지유에서 옷을 샀습니다. 지유도 예전보다는 질이 많이 좋아진 편인 것 같아요. 예전 좀 싼 마이로 많이 입었다면 요즘도 지유도 많이 질이 올라와가지고 이런 기본템들을 좀 사왔습니다. 그래서 안에 브라켓 달린 나시고요. 나시인데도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거기서 마음에 드시는 거 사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대략 이 정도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거는 세일이 들어가진 않으니 참고해주세요. 화이트 원피스를 사왔는데요. 이거는 이제 되게 롱 원피스예요. 반팔로 되어 있는 거고 사이즈도 있었고 특히 이거는 세일이라서 득템해왔어요. 그리고 여름용이라서 뭐 지유 드라이, 금방 마른다는 거겠죠? 이렇게 저렴한 게 간간이 중간중간 있으니 득템해 오시면 참 좋습니다. 뭐 사이즈 작은 것만 남아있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지만 사이즈 큰 것도 있기도 하고 대신 후드나 맨투맨 같은 경우에는 특이한 색상이 많이 있었어요. 특히 막 주황색이나 파란색, 좀 평소에 안 입을 것 같은 좀 그런 형형색색의 옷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은 참고해주시고 방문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